찌르듯이 발목을 젖은 상태에서 뒤꿈치로. 자, 이제 제겨차기를 잘할 수 있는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꿀팁들을 계속 연습하고 반복하시면 어, 나만의 훌륭한 발차기 기술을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 먼저 무릎 재기라고 하는 동작을 통해서 탄성력과 하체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주고요. 자, 무릎을 굽혔다 펴면서 한쪽 무릎을 접어서 가슴께로 끌어올립니다. 굼실 이크, 굼실 에크, 굼실 이크, 굼실 에크. 어, 쉬워 보이는 동작이죠. 어깨 넓이로 벌리고 앉았다 일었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무릎을 접어서 올립니다. 굼실 이크, 굼실 에크, 굼실 이크. 자, 이렇게 무릎 재기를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시면은 이렇게 무릎을 굽혔다 펴는 이 굼실이라는 동작의 힘을 반대편 무릎에 전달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습니다. 굼실, 힘, 굼실, 힘 이렇게 전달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칭 없이는 높이 찰 수가 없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이런 턱을 찾아서 다리를 올리고 스트레칭을 연습해 주세요. 자, 이렇게 다리를 올리시고요. 정면 바라보고 골반이 정면 바라보게 한 후에 숙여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많이 아픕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무릎 뒤편 오금과 뒤쪽에 있는 허벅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햄스트링이 늘어나면서 제겨차기를 할 수 있는 몸으로 만들어줍니다. 계속 연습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상체를 숙여주면서 발목은 당기면서 계속 해주십니다. 자, 최소한 오 분 이상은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발바닥 어, 모서리에 대고 두고 꾹꾹 또 눌러주십니다.
장요근이라고 하는 부분의 근육도 이렇게 늘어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굳이 기구 없이 자신의 맞는 높이의 턱을 찾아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반대 방향도 연습해야 되겠죠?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처음에는 가볍게 눌러주십니다. 발목이 처음에는 잘 안 당겨집니다. 보통 이렇게 펴지세요. 그러나 당기려고 애를 쓰시고요. 자, 충분히 된다 싶으면 상체를 눌러주면서 계속 연습해 보시는 거죠. 자, 그리고 모서리에 다시, 다시 놓고 꾹 눌리면서 장요근 쪽 근육을 또 풀어주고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스트레칭을 계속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높이의 발차기는 힘들어집니다. 계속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앞서서 어, 발등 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등 펴기도 연습을 통해서 어, 충분히 할 수 있는데요. 자, 먼저 바닥에 앉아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바닥에 앉아서 발등을 쭉 펴십니다. 허벅지에 힘을 꽉 주고 펴줍니다. 발등을 펴라고 하면 보통 발등을 이렇게 발가락을 꺾은 상태에서 이렇게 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아니라 발등부터 발가락까지 일직선 고속도로가 난다는 느낌으로 쫙 펴주셔야 돼요. 발등이 쫙 펴지도록. 자, 그리고 다시 발목을 당겨주세요. 허벅지 힘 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아킬레스 근도 풀어지기 때문에 좋습니다. 다시 또 한번 펴주시는 거죠. 자, 옷을 접어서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쫙 펴주세요. 이 펴진 상태에 요 발등에 정확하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발가락은 아니라고 그랬죠. 발등 다시 당겨주시고, 처음 하시면 발에 쥐가 날 정도로 통증을 느끼시는 분도 있어요. 다시 쭉 펴주시고, 이런 식으로 다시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계속 하시다 보면 발목의 감각이 굉장히 예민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연습을 또 해보십니다. 어, 다음은 어, 우리가 높은 위치에 있는 타깃을 맞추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지만 어, 실제로 한 번에 그렇게 맞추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굉장히 많아요.
높은 공격을 하다가 보면 뒤로 넘어져서 부상을 당하거나 또는 이제 근육을 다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높은 위치에 있는 어, 타깃을 맞추기 위해서는 하체 근력과 유연성이 동시에 만족되어야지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동작들을 정확히 인지하면서 낮은 높이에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정확한 폼만 잡을 수 있다면 나중에 근력과 유연성이 개선되어 높은 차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연습하는 방법 한번 보죠. 뭐 처음부터 이렇게 높은 거를 찰 수 없어요. 저도 이렇게 차기까지는 수년의 시간이 걸렸거든요. 좀 낮게, 뭐 이 정도 좋지 않습니까? 이 정도. 동작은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폼을 정확하게 잡아야 되죠. 하나, 둘, 셋. 요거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거리 감각도 생기고, 그리고 또 자신감도 생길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천천히 처음에 하다가 좀 빠르게 넘어가는 거죠. 이제 거리 감각도 생기고 발등에 부딪히는 느낌도 익숙해지면 빠르게 차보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충분히 이제 몸에 무리가 없고 편안해진다 싶으면 이제 높이를 올려가는 거죠. 뭐 이제 이 정도 올릴 수 있겠죠. 뭐 이것도 높을 수도 있습니다. 더 낮출 수도 있어요. 둥실, 빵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높이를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면서 몸에 무리 없이 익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정확한 폼을 가진 상태에서 높은 위치를 충분히 찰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꿀팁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은 능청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먼 거리에 있는 상대를 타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택견은 옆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허리를 이용해서 휘청거리는, 이걸 능청이라고 하죠. 능청거리는 동작을 통해서 거리를 충분히 더 먹고 들어갑니다. 한 이 정도. 능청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내가 더 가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분명히 거리를 내가 벌려놨는데도 불구하고 상대 공격에 당하는 거죠. 그러면 정상적인 거리에서 제가 먼저 차보고 어, 충분히 멀어진 상태에서 어떻게 능청을 이용해서 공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제가 찰 수 있는 거리가 이 정도입니다. 둥실, 이크 이 정도 차는 거죠.
자, 그 거리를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 발끝이 여기 있으니까 이쯤이라고 보고요. 자, 거기서 이제 제 발 한 발바닥 정도 뒤로 물러서겠습니다. 다음 차볼게요. 자, 정상적으로 쳤을 때는 거리가 멀어서 찰 수가 없어요. 이럴 때 능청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상대의 턱을 맞출 수 있습니다. 동시에 능청 하면 이렇게 상대의 턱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능청을 잘 이용하시면 상대의 허를 노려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겨차기의 옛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법은 과거에는 했지만 지금 경기에는 하지 않는 동작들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아, 주로 이제 살상을 목적으로 하거나 상대의 위해를 많이 가할 수 있는 동작들의 모임인데요. 자, 상황에 따라서 이 발 모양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발끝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발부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발부리를 젖혔을 때 나타나는 이 도톰한 부분을 앞발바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꿈치 아래에 있는 이 도톰한 부분을 우리가 뒷발바닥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으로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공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부리로 하는 동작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발부리 발끝으로 찌르듯이 들어갑니다. 발끝 단련을 많이 하면 어, 차는 사람이 아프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맞는 사람들은 힘이 끝에 집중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아프겠죠. 자, 다음은 앞발바닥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하려면 발끝을 젖힌 상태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요. 뒷발바닥으로 공격하는 모습. 자, 이거는 이제 발목을 이제 발목을 젖혀줘야 됩니다. 발목을. 발목을 젖힌 상태에서 뒤꿈치로 이렇게 차는 거죠. 발 모양을 이렇게 발 모양을 자유자재로 변환시킬 수 있어야 공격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 예법화된 공격을 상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 정강이, 상대의 무릎, 그리고 낭심, 배, 간, 명치 이 부분들을 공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굳이 높은 부분을 공격할 필요는 없겠죠. 실전에 있어서 어, 턱이 항상 노출된다는 법은 없기 때문이고, 신체 능력이 떨어지는 노약자분들은 신발을 기본적으로 어, 신고 있기 때문에 이 발끝을 이용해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낮은 부분부터 공격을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정강이뼈가 이 부분이죠. 이 정강이라는 부분을 차고, 그리고 무릎이 한 이 정도 되겠죠? 무릎 부분 마찬가지로 차고, 물론 뒷발바닥으로 차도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남자의 중요한 낭심 부분, 그죠? 차죠. 그리고 배 아랫배, 아랫배, 간, 명치 정도 되는 부분 차올리면 됩니다. 꼭 높게 찬다고 해서 실전성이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 제겨차기 하나로 다양한 부위에 공격을 한다면 실전성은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겨차기의 옛법 형태는 초근접전에 있어서 더 이상 이제 무릎을 펼 수 없을 때 무릎으로 공격하는 겁니다. 힘은 그대로 실립니다. 발등에 실을 힘을 무릎 끝에 집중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크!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근접하지만 힘은 그대로 실어서 상대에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걸 다른 데에서는 니킥이라고도 부르고 있죠. 택견에서도 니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경기장에서는 쓸 수 없고요. 위급한 상황이나 실전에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택견에 있는 발차기 중 하나, 제겨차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열심히 수련하시기 바랍니다.